호세아의 그 비정상적인 결혼과 출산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뒤틀리고 깨어진 그 관계를 폭로, 고발하는 것입니다. 호세아의 음란한 아내는 여호와의 아내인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은 남편이신 여호와를 배반하고 애인과 음란을 즐기는 더러운 부정한 아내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내로서의 정절과 신의를 땅바닥에 내동댕이 친 것입니다. 여기서 음란은 우상 숭배죄를 가리킵니다. 호세아는 여호와의 명령에 무조건 절대적으로 순종합니다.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호세아의 순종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던집니다. 그, 그의 앞에 쌓인 두 가지 장애물이 문제입니다. 순종이 쉬우면 누구나 다 하지. 첫째는 이성의 뇌, 뇌의 저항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명령이라도 내 뇌가, 내 머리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순종할 수 없습니다. 둘째로 이웃의 공격입니다. 이웃의 공격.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를 보십시오. 침묵과 순종으로 반응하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분께 대한 전적인 신뢰 때문에 사랑과 믿음이 그를 순종의 자리에 우뚝 세운 거예요. 이성의 저항도 이웃의 공격도 그를 막을 수 없어요. 사랑과 믿음 앞에 그 강력한 장애물이 와르르 여리고성 무너지듯이 무너지고 만 거예요. 사실은 지독하게 아픈 순종입니다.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순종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은 따로 있어요. 그것은 사랑과 믿음이지 이해가 아니에요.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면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내 안에 살아있으면 순종할 수 있습니다. 나는 좋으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합니다. 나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습니다. 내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사랑과 믿음으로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내 순종의 이유는 오직 하나뿐입니다. 내 사랑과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그분의 일하심과 그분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겐 주님의 신부가 될 아무런 자격이 없습니다. 성경이 폭로하는 우리 실체를 보세요. 가장 거룩하신 영광의 주님과 제일 더러운 죄인, 도무지 격이 레벨이 맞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죄인인 나를 선택하십니다. 나를 아내로 맞이하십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본질적으로 차원이 달라요. 내 신랑 하나님의 한결같은 마음을 한번 우리 들여다볼까요? 세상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하늘의 사랑입니다. 그냥의 사랑, 무조건의 사랑, 묻지마의 사랑, 따지지 마의 사랑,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이다.
이 사랑에는 세상에 알 수 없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 사랑이 오늘 나를 순종의 길로 이끕니다. 이 사랑으로 나는 순종의 모든 장애물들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랑 때문에 나는 어떤 희생과 대가를 무릅쓰고서라도 순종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같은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들을 사랑하십니다. 헤아릴 수 없는 큰 사랑으로 지금까지 함께 하십니다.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요구는 한 가지, 순종입니다. 순종이 힘든 이유는 장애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이성의 저항이고 또 하나는 이웃의 공격입니다. 호세아는 이 큰 장애물들을 거뜬히 뛰어넘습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입니다. 순종이 아무리 힘들어도 나는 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처럼 나도 커다란 장애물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역시 그 비결은 사랑과 믿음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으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신뢰하겠습니다. 이 사랑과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무조건 절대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이 결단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면 더욱 좋겠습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작은 것부터 순종을 실천합시다. 주께서 내가 어떻게 무엇을 순종해야 할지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보여주실 때 아멘, 무조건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